여긴 네 꿈을
앞쪽으로 뛸게요.
경기 시작합니다. 선수분들 모두 본인의 위치를 확인해야 돼요.
너무 비현실적.
근데 오늘 스킬 샷이 내가 너무 안 맞는다. 네, 제가 너무 못 맞추네요 오늘.
재료는 많으니까.
아이, 안경이 아이덴티티야.
잔잔한 물은 꿈과 참 닮았지. 꿈을 잇는다.
그래도 아야보단 예쁘지. 아델라가 아야보단 예쁘지.
재료는 많으니까 장갑을 낄 걸 그랬나.
이 체스 아야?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함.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나 할까?
아니, 아야보다 예쁘지 얘가 더.
당장 써보고 싶은 걸.
어딜 아야를 아델라한테 비벼.
아무리 꿈이라지만 형편없네.
바로 그 넙치 차이 그거 딱 가져와야 된다니까 아야는. 그 가져오면 끝임.
당장 써보고 싶은 걸.
아래요? 타제시가 그랬어요? 나랑 게임 만나본 적이 그렇게 많이 없어가지고 타제시랑.
훨씬 괜찮아. 동물은 사람보다 예측하기 어려워.
빼먹기는 안 되겠다 저거.
꿈에서 죽을 일은 없잖아. 훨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영어 나이스.
멍청한.
가죽이랑 고기만 좀 빼먹고 튀죠. 템이 아직 다 안 나와가지고.
꽤 어울리는 물건이네.
음식도 대충 만들고.
이미지 트레이닝이라.
꿈델라 근데 이펙트가 예쁘잖아. 난 이거 이펙트 예뻐서 쓰는 건데. 외형적으로는 나도 기본 스킨도 좋아하긴 하는데 스킬 이펙트가 예쁨 이게.
지나치게 진짜 같은 걸?
파스텔 톤도 좀 좋아하긴 해서 그냥 깔끔한 black and white도 좋은데 이펙트가 예뻐서 써요 저도.
지나치게 진짜 같은 걸?
사람이 많은 건 나도 싫어.
저기 다 털렸다라 확인.
장갑을 낄 걸 그랬나.
단봉 좀 찾아서 빌드업 해놓죠.
기껏 만든 게 이거라니.
머리띠는 나중에 쓰고.
꿈에서라도
조만간 운석이 떨어질 예정이야.
둘 다 먹게 되면 좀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이긴 하네.
학교에서 자동 운전을 있었지.
절로 가자. 어차피 칼라여가지고 여기도 운수 필요하고. 아, 안 맞았다. 아, 퀸이 뭔가 좀 제대로 안 들어가네.
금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평소 필요해. 내가 다니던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스킬이 제대로 안 들어가는 것만 자꾸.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레피 아델라요? 그치만 레피가 구린걸. <laughs>
상상하던 것보다 초라한
레피 너무 구려.
여기엔 어떤 기억이 담길까? 이 꿈은 이제 내 공간이야.
약간 빨아먹는 쪽으로 가죠. 근데 이거 너무 좁은데? 상대도 좁은 쪽에서 되게 좋아가지고. 야, 터졌다.
절대
좋아요.
상상하던 것보다 초라한
저거 어차피 매그 궁 없거든요?
누가 살아있는 있어.
잠시 후에 알파가 나타날 거야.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3, 2. 그냥 깔끔하게 못 잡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숙녀도 나쁘지 않고 킬도 나쁘지 않고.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학교에서 자던 녀석들도 있었지. 여긴 네 꿈.
다 했어 할게요 이거.
알파가 나타났어. 휩쓸기 공격을 조심해.
데미지 고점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QW가 고점이 더 높아요.
잠깐 살펴.
좀 더 이제 high risk high return이라고 보시면 편합니다.
내가 다니던 학교랑
QW 콤보가. 데미지 고점은 좀 높긴 한데 이게 삥날 확률이 좀 있다?
이 꿈은 이제 내 공간이야. 차갑다는 게 느껴지는 것 같아.
그래, 이거 돌이었을 것 같은데 미리 캐줄 거예요 좀. 물문 같은 애들은 좀 터지죠 보통.
지금이라면 흥미가 생길지도 모르겠어.
힘 먹혔을 거고 당연히 아까 이건 나왔겠죠. 도란돈 더 쓰기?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어차피 저는 포스코어기 때문에 또 이거 곰 먹고 사실 저거 나오긴 해요.
지독한 꿈이네.
다시 키고
자, 누가 꿈을 꾸고 있는지
곰만 먹고 다시 양궁장 가면 되긴 할 듯? 시체만 보자. 두 개 해볼까요? 양궁장이랑 주유소 이렇게 두 개 먹을 수 있으면 좋긴 하거든. 되게.
어디든 출구는 있으니까 장갑을 낄 걸 그랬나. 완벽한 설계야.
골목길은 조금 위험하긴 한데.
자, 금지구역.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크리스마스 같네.
터번을 빠르게 가고 옷에 성법위를 올리는 것도 괜찮거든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어디서
좋죠?
경계를 늦추지는 말아요. 여기엔 어떤 기억이 담.
이러면 좋지. 아니, 반갑습니다.
이 꿈은 이제 내 공간이야. 출발! 누구의 꿈일까? 여기는
골목길이 비었다.
꿈을 잇는 배치가 깔끔한 걸. 내 스타일이야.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깜짝이야. 더 받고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가 먹자 이거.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곧 오메가가 나타날 거야.
정보는 많을수록 미래의 미래를 예측하기 어려워.
헤이즈맨은 근데 몸이 약해서
꿈에서 신을 찾는
키고 오는 게 안전하긴 해 이거는. 네, 키고 오는 게 안전하긴 해요.
이런 데도 조심해야 돼서
자,
혹시 키는 사람인지 확인하고 이런 구석 좀 외곽 지역 이런 데도 좀 조심해야 돼요.
근처에 오메가가 나타날 지역이 있어. 오메가가 나타났어.
좀
이거 뒷마딩 해놔야 돼요. 죽었고
사망했습니다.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
그냥 사람 적은 거 써요. 학교 사람 많으면은 연못 스타트하고 연못이나 소방서 쪽에 사람 많으면은 학교 시작하는 거예요. 보통은 학교 시작을 하고 학교 사람이 많을 때 바꾸는 겁니다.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있는 건가?
사실 안전하게 아끼려면은 혈팩이 아니라 그거긴 한데 릴 불러가지고 그냥 칼라 데려가는 게 무난하긴 한데 못 참음. 네, 둘이 딜은 똑같아요. 그냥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생존율은 생각보다 예측하기 어려워.
쿨감이 조금 더 높긴 해요. 그 터번 빌드가.
이런 걸 두고 하는 말이지.
터번을 올리는 그 빌드가 쿨감 쪽으로는 좀 더 높습니다. 터번에 쿨감이 있기 때문에.
잠깐 눈을 걸까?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이거 묘지 위클 확정이요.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다시 켜놓고
잠깐 살펴볼까? 당장 써보고 싶은.
성당 CC까지 다시 열고 카메라 한 개. 카메라를 보충할 수 있으면 좀 합시다.
이곳 동물은 멍청하구나.
여기 하나 있네요. 칼라범. 이거 여기 아래쪽에 하나 박아놓으면 되게 좋거든요. 잘못 눌렀네.
여기 네 기분은
저리 가 임마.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아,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
일단 그냥 먹자 여기서. 쓸데가 없는데 이거? 일단 갖고만 있죠. 이거
자, 누가 꿈꾸고
3원대 조합이 그냥 사실 알아서 할 거 하면은 되는 조합이긴 해서 다.
누군가에겐 소중한 장소겠지.
뭐 살릴 때가 저울 아니면 금고 쓰고 병원 가거나 골목길 쪽에 가거나.
멍청하구나.
깔끔할 텐데.
출발. 물러날 수도 필요해.
꺼져 있네요. 아직 못 살렸고.
자, 누가 꿈꾸고 있는지 볼까? 당장 써보고 싶네.
잡으러 갑시다 사람.
어디서 나온 소리지? 동물의 성격을 예측하기 어려워.
그리고 특기 시킨 것 같은데 아까 거기가.
누군가 탈출 지역으로 이동하고 생존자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한 팀 탈출이고요.
자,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두
카메라 이렇게 챙깁시다.
동양의 풍경은
들어오는 거. 여기 왼쪽 자리 먹으려는 것 같은데?
연못이 나오는 꿈은 길몽이라고.
연못이 나오는 꿈은 길몽이라던가.
너무 빨리면 안 좋기는 한데 그만하자. 아깝다. 제대로 안 들어갔네 괜히. 여기 계속 시키고 있고
현실이라면 쓰레기들이 둥둥
다 시키고 이거 잡자. 이거 여기 지역을 먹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정보는 많을수록 좋지. 별로 피곤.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싸움이 치열해지겠죠.
앞쪽도 그냥 못 오게 이쪽에서 아예 박아버립시다.
지나치게 친절한
이렇게 하나 박아놓고 대충
현실이라면 쓰레기들이 둥둥 떠다닐 텐데.
여기 지켜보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이걸 해줄 이유는 없으니까. 우리가 들어가줄 이유는 없어요.
경계를 늦추지는 마.
쟤네 둘이 알아서 갉아먹히게 두고. 엘레나 팀이 금고가 조금 부족할 텐데 이거? 얘네가? 그냥 가죠. 천천히 하면 돼 우린. 급할 필요 없음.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됐습니다. 누가 누구와 싸울 거냐가 중요한 시점이죠.
이렇게 되면 금고 쪽으로 무조건 이득. 아직 안 가도 되겠다. 지금 가죠. 그냥 가자.
연못이 나오는 꿈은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그럼
행운을 빌게.
양건모시 빼고. 저 공구로 터질 듯? 금고 부족해가지고 이게. 나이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좋았다.
파죽지세로 몰아치고 있.
이제 끝났나?
블링크 캔이 좀 잘 맞았다.